데라이바 가드에서 공격을 한번 해볼게요. 내가 뭐 팬츠나 발목을 잡고 킬 컨트롤 했을 때, 하지만 마찬가지 상대방의 무릎을 틀면서 이 가드 자체를 부셨어요. 자, 여기에서는 데라이바 가드를 다시 들어가기가 꽤나 힘듭니다. 그러면 안 하면 돼요. 다른 거 하면 돼. 주짓수는 연결 동작과 콤비네이션 자체가 원체 많기 때문에 뭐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. 안 되는 거. 자, 이 데라이바 걸린 쪽 다리 자체를 상대방의 골반 쪽으로 갈 겁니다. 이 다리 자체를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. 상대방이 보통 여기를 잡고 있다고요. 무릎 안쪽을 잡고 있는데 뭐 상관없어. 아무런 방해 요소가 되지 않아요. 어차피 무릎 아래쪽으로 움직이니까. 근데 반대쪽 다리는 바닥을 짚어줄 거예요. 그럼 제가 할 일은 이 손을 당겨주고 당기면서 이 다리를 들어줍니다. 그렇게 되면 상대방이 들릴 수 있고, 안 들린다 해도 제가 잡고 있는 이 발목 자체는 분명 가벼워질 거란 말이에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무릎 자체가 안쪽으로 들어갈 거예요. 이 발바닥은 상대방의 벨트를 그대로 잡으려고 노력을 하세요. 자, 이쪽 다리는 X가드 걸듯이 반대쪽 오금을 잡아요. 자, X가드 걸듯이 밀어주면서 엘보 시도로 갈 겁니다. 자, 반대쪽 다리 받쳐주고 빼주면서 밀지 말고 내 쪽으로 당기려고 노력을 하세요. 됩니다. 하고 나서 앞으로 가는 사람이 있는데 그럼 상대가 밸런스 잡을 확률이 엄청 커요. 항상 당기려고 노력을 하세요. 자, 한 번 더. 자, 데라를 이렇게 거는데 풀렸어. 골반 받쳐주고 상대방을 들어주면서 이것만 걸어줍니다. 자, 이 발바닥이 굉장히 중요해요. 조금만 해줘볼까? 자, 이 다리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반대쪽 오금으로 상대방을 도망가지 못하도록. 자, 이 무릎 밀어주면서 발꿈치 이거 받아 그리고 내 쪽으로 당기면서 줄 겁니다. 자, 가봅시다. 쭉!